비지를 이용한 콩비지 도나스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콩비지 도나스를 만들 재료 비지이며, 여기다가 자색 고구마나 이렇게 보라색을 이용한 자색 고구마, 그리고 노란 호박을 이용해 가지고 두 가지 색깔을 이렇게 만들 예정입니다. 자, 우유는 우리 그 설탕 같은 경우는 유기농 설탕을 썼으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콩가루도 지방에서 나는, 지역에서 나는 농산물을 이용해서 콩가루를 이용해서 도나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콩비지는 220g. 거기 계량 그 레시피에 모든 재료가 다 재료의 비율이 돼 있습니다. 우선 콩비지스에다가 통밀가루를 집어넣고 베킹파우더를 한 1큰술 정도 넣습니다. 그리고 우유로 물반죽을 해주는데, 우유는 한꺼번에 너무 많이 넣으시지 말고 계량을 봐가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한 180g 정도 넣으면은 딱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보슬보슬하게 이제 뭉쳐지죠. 손으로 만져봤을 때 이렇게 촉촉하게 뭉쳐지면은 계량이 아주 반죽이 잘 된 겁니다. 조금 모자라다 싶으면 요걸 마저 넣어줍니다.
예쁜 도나스가 될 것 같죠? 아이들도 좋아하는 건강 도나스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테이크아웃도 할 수 있고 아마 그 농촌 지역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죽이 이렇게 됐으면 반죽을 살살 이렇게 뭉쳐주고, 자, 그람수는 한 60g 정도. 하나씩 띄어서 반죽은 이렇게 포슬포슬할 때가 제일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얘를 밀가루를 손에다 조금 묻히고 붙지 않도록 돌돌돌돌 이렇게 둥글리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납작하게 눌러서 구멍을 이렇게 구멍이 나는 링 도나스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옆에다가 도나스 형태를 만들어 주면 됩니다.
숙성이 되도록 다른 거를 만드는 동안에 이렇게 하얀 걸로 뒤집어 엎어서 옆으로 내놓고, 노란 호박 고구마를, 호박을 이용해서 노란 색깔이 나는 도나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베킹파우더 1큰술, 우유, 콩비지, 비지 도나스.
예, 예, 괜찮습니다.
자, 기름이 끓는 온도는 180도인데 한번 이렇게 넣어보면은 바로 이렇게 올라오면은 180도가 돼요. 그래서 지금 잘 끓고 있으니까 기름이 달려지는 동안에 얘도 손에 딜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서 기름의 온도가 올라가면은 다시 한번 바삭하게 튀겨낼 겁니다. 궁금하면 이렇게 한번 찔러봐도 괜찮아요. 전문가들이 아니면은 잘 튀기는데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시범식당에서는 한 번씩 이렇게 하면 한번 찔러보고 난 뒤에 이렇게 아무것도 묻어나지 않으면은 잘 튀겨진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깔아서 기름을 쫙 빼줍니다. 얘도 기름의 온도가 올라갔으니까 다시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겉만 조금 더 색깔이 이쁘게 나면은 다 튀겨진 거예요. 수분이 많을 때는 얘네들이 가라앉아서 안 올라와요. 굉장히 건강한 도너츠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손님들한테도 들고 테이크아웃으로 판매도 하고 이러면은 하나도 묻어나지 않죠? 찔러보니까. 이렇게 찔러봤을 때 여기에 하나도 매끈하게 묻어나지 않으면은 얘는 다 된 거예요. 이럴 때는 불을 끄시고 자, 기름을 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놓으면은 맛이 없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설탕을 이용하는데 저희들이 이 자일리토 설탕은 이렇게 가루같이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 만약에 이런 자일리토 설탕이 없을 경우에는 우리 보통 유기농이나 우리 보통 설탕은 이렇게 가루가 굵어요. 그럴 때 얘는 도마 저기 절구에다가 빻아가지고 부드럽게 믹서기에다 갈으면은 이런 형태의 가루 설탕이 됩니다. 그래서 섞어서 쓰시면 돼요. 이거는 계량 비율은 없고 설탕이 한 컵일 때 콩가루는 한 컵에 설탕 200g에 얘는 한 50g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루를 섞어줘요. 부드럽게 다 섞어준 다음에 이렇게 묻히기를 합니다. 이렇게 노란색이 나오죠? 이렇게 노란색이 나오고, 얘는 또 궁금하죠? 어떤 색이 나올지. 이렇게 보라색이 나옵니다. 자색 고구마 색깔은.